오늘은 픽셀아트 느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래쪽 링크에 소스를 받아주세요. 사이즈는 그냥 가로 100mm, 세로 80mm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블루베리 사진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Shift를 누른 채로 정비율로 사이즈를 줄여주세요. Alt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로 조절을 하시면 창이 확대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부분으로 화면이 갔을 때는 스페이스바를 누른 채로 손바닥 모양일 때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블루베리를 클릭한 채로 Object를 눌러서 Create Object Mosaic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한 가로 세로 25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네모난 픽셀 칸이 가로로 25개, 세로로 25개 만든다는 뜻이에요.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픽셀화가 됩니다. 옆으로 빼보시면 이 주변 배경을 지워줄 건데요. 선택 tool로 잡으면 전부 잡히고 직접 선택 tool로 잡으면 부분만 잡혀서 이쪽만 지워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술봉으로 같은 색깔만 잡히도록 클릭을 해서 Delete 키를 눌러주시고요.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Delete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블루베리 픽셀화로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파일 오픈 눌러서 이번에는 앵두 해보겠습니다. Shift 누른 채로 정비율로 사이즈 조절. 앵두는 창을 분리해서 이쪽에 가지고 올게요. 앵두도 똑같이 사이즈를 블루베리처럼 비슷하게 조절을 해서 클릭하시고 Object, Create Object Mosaic 클릭을 하셔서 가로 25픽셀, 세로 25픽셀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배경을 클릭하고 Delete, 한 번 더 Delete. 그리고 오렌지 가지고 올게요. 오렌지도 똑같이 이쪽으로 옮겨서 Shift 누른 채로 축소, 똑같이 Object, Create Object Mosaic 25, 25 OK 누르시고요. 마술봉으로 배경 클릭해서 Delete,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Delete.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도형을 귀엽게 픽셀 아트로 바꾸는 방법이었습니다.